하루에 칠 분 영어가 즐거운 칠 분 영어닷컴. 이번 시간은 백사십육 강으로요. 문법 시간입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 우리가 함께 공부하게 될 주제는 헷갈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차이의 이해인데요. 잘못 사용했을 경우 엉뚱한 뜻으로서 해석되고 마는 요 분사에 대해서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공부해 보시죠. 자, 그럼 먼저 분사란 정확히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분사라고 하면은 아, 되게 어려워. 근데 뭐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간단히 정리하자면요. 분사는 동사의 성질을 지닌 채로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품사입니다. 동사에서부터 모양새가 조금 바뀌면서 형용사가 되는데 여전히 동사의 어떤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 와중에 몇 가지 여러분들이 분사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될 것이 있으니 그 첫 번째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라는 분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생김새를 보면 현재 분사 같은 경우에는 동사 뒤에 ing 붙여주면 되고요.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동사 뒤에 ed가 붙는다는 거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규칙 동사라고 해서 모양새가 완전히 이제 예측 못하는 그런 모습을 갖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ed에, 어, ed가 뒤에 붙음으로써 과거 분사가 된다는 거 기억을 한번 해주시고, 이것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현재 분사와 이제 동명사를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모양새가 같죠? 동사 뒤에 ing, 그렇죠? 모양새가 같습니다. 하지만 동명사는 동사가 명사가 된 거고요. 현재 분사는 동사가 형용사가 된 것이니까 이 두 가지 서로 다른 것으로 구분해 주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그렇다면 어, 이제 언제 현재 분사를 사용하고 언제 과거 분사를 사용하는 것인지 이 두 가지의 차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현재 분사니까 현재에 쓰고 과거 분사니까 과거에 쓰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름과는 실제로 그 쓰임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조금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세요. 먼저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는요, 기본적으로 진행 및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결국 현재 분사는 무엇 무엇 하고 있는 또는 무엇 무엇 하게 하는 정도의 의미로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예문이죠. Swimming children.
수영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란 뜻이에요. 그렇죠? swim이란 동사에 ing가 붙어서 현재 분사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더라라는 것 기억을 해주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예문도 함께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예문은 amazing news인 거죠. Amazing이라는 이제 현재 분사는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형용사로만 알고 계십니다. 근데 실제로 이건요, amaze, 놀라게 하다라는 동사에서부터 나온 현재 분사예요. 근데 현재 분사 말씀드렸죠. 그렇죠? 분사라는 것 자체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amazing을 형용사로만 공부하신 경우가 많을 거라는 건데, 포인트는 어떻게 해석을 하는 게 올바른 요 amazing의 해석이겠습니까? 놀라게 하는, 그렇죠? 놀라게 하는 소식이라는 의미에서 이제 놀라운 소식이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요게 현재 분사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이어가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과거 분사는 그럼 어떻게 해석하는 겁니까? 과거 분사는 역시나 과거랑은 상관이 없고요. 완료 및 수동의 의미로서 사용이 된다는 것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결국 과거 분사는 무엇 무엇 한 또는 무엇 무엇 된 정도로서 해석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예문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문입니다. Retired veterans. 뭐가 될까요? 이제 동사 retire에서부터 이 분사가 나오는 건데 retire는 은퇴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retired는 은퇴한이 된 거죠. 결국은 퇴역한 베테랑들이란 의미로서 이 표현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 두 번째 예문 보도록 할게요. Broken toys. 이제 break라는 동사에서부터 broken이라는 불규칙 동사여서 이제 이런 모양의 어떤 그 과거분사가 나온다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break, 고장 내다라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선 과거분사기 때문에 고장난, 그렇죠? 고장나게 된 정도의 의미로서 여러분들이 이 표현 고장난 장난감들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듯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 어떤 해석되는 방식 자체가 다르니 이 차이점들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의 동사에서 현재 분사가 나왔을 때, 그리고 과거 분사가 나왔을 때 그 뜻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제가 예들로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입니다. Boiling water. 끓고 있는 물인 거죠. 어떤 그 진행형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Boiled water. 끓여진 물인 겁니다. 완료형이 어떻게 그 해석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 끓고 있는 과정 자체가 끝난 거예요. 완료됐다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예예요. Fading flowers. 시들고 있는 꽃들이고요. Faded flowers. 다 시들어 버린, 결국 시든 꽃들이라는 의미로서 해석을 해주시면 되죠. 그 다음 예입니다. Satisfying meal.
Meal은 식사고 satisfy는 동사로서 만족시켜 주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만족시켜 주는 식사로서 만족스러운 식사, 뭐 양이 충분한 식사 이런 식으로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satisfied mother은 만족된, 즉 만족한 어머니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입니다. Puzzling look. Look는 뭐 표정 이런 것을 여기서 의미하고 있고 puzzle은 동사로서 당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puzzling look는 당황케 하는 표정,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당황하도록 만드는 표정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Puzzled look는 이제 당황을 한 표정, 당황해서 나오는 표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예문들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Disappointing people. 다른 사람들을 실망하게 만드는 사람들이란 뜻이죠. 실망스러운 사람들이라고 보통 우리가 표현을 하고요. Disappointed people은 실망을 당한 사람들이라는 의미에서 실망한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예는 surprising people이 되는데 요것 이제 다른 사람들을 놀라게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놀라운 사람들이 되고요. Surprised people은 놀람을 당한 사람들 해서 뭐 놀란 사람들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도 사실은 계속 비슷한 맥락이에요. Exciting people, 다른 사람들을 신나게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의미고요. Excited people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남을 당한, 그러니까 본인들이 신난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예가 이제 tiring people과 tired people이 되는데 사실 요것 동사 tire, 피곤하게 하다라는 의미, 동사 tire에서부터 나온 분사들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이 tiring people과 tired people은요, 우리말 해석이 같다라는 거예요. 둘 다 이제 피곤한 사람들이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영어에서는 그 의미가 완전히 다르죠. Tiring people은 이제 이제 잘 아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들이고요. Tired people은 과거분사가 쓰일 경우에는 이제 피곤해진 사람들인 거죠. 일 때문에 뭐 또는 다른 사람들 때문에 피곤해진 사람들인 거예요. 이렇듯 이제 의미가 다를 수 있다. 우리나라 말로는 하나의 하나의 표현으로서 말하더라도 영어에서는 그 뉘앙스가 완전히 다를 수 있다. 분사를 구별해 줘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거 기억을 좀 해주세요. 자, 그것과 함께 이렇게 우리가 쭉 살펴본 예문들을 외워주심으로써 아, 이렇게 현재분사와 과거분사 차이가 있구나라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오늘의 강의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계시는지 확인하기 위해 제가 깜짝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나 심심해 라는 우리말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심심하게 만들다 또는 지루하게 만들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 bore를 활용해 주시면 나 심심해 라는 말 쉽게 영어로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셨나요? 같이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마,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둘 중에 하나로서 말을 하셨을 거예요. I'm boring 이라고 말을 하거나 I'm bored 라고 말을 하셨거나 이 둘 중에 하나 여러분들이 아마 다 머릿속에 떠올리셨을 텐데, 아, 지금, 지금 오늘 수업을 쫙 잘 이해해 오신 분이라면 아, 이 두 가지의 차이, 요런 차이가 있겠구나라는 거 아마, 아마 지금쯤 눈치채셨을 겁니다. 먼저 I'm boring의 뜻을 보도록 할게요. I'm boring은 나 다른 사람을 심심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렇죠? 나, 나 되게 지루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랑 놀면 되게 지루해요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요런 실수 여러분들 많이 하십니다. 외국에 가서 아, 나 심심해 라는 말을 I'm boring 이라고 하세요. 결국은 나 심심한 사람이니까 나랑 놀지 말아주세요라고 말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의도한, 그렇죠? 아, 나 할 게 없어 라는 의미의 나 심심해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그렇죠. 과거분사를 사용해서 I'm bored. 나 심심함을 당했어요. 뭐 요런 표현으로서 말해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요, 요 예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 아, 이래서 현재분사와 과거분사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구나라는 것도 함께 기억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분사에 대해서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는 현재분사와 과거분사의 차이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이 두 가지의 차이 앞으로 절대 잊지 않으시는 우리 칠 분 영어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